예.
근데 도발한 건 우리야.
맞아, 그건 맞아. 초메라 뭐가 문제인데 안 한다 그러니 또.
넘어갔어.
물고기 잡기 재밌어?
여의봉으로 두드려 맞았어. 저기 놀러 갔는데.
어디 있는데 너?
나 저기 놀러 갔어.
놀러 가지 마, 진짜.
어?
수영 잡아라!
여기 그냥 전부 사탕수수로 할까? 아, 코코아가 낫겠다.
잠깐만. 나 진짜 죽어버렸어.
응. 아유.
괜찮아, 저쪽도 죽였어.
뭐해?
먹어.
아, 괜찮어.
늑랑님 스킬이 얼마나, 늑랑님 무기가 얼마나 센지. 하나.
야, 쟤가 지금 우리 공격하는 거 맞지?
아, 시비 걸어. 악시야. 아,
아, <laughs>
저 사람 죽여도 돼?
아니, 내가 지금 죽이러 가고 있어. 걱정 마.
아, 우리 연기할래? 초멜이 우는 거. 애가 울잖아요 하면서.
됐어.
나 궁극기 3칸 달았거든, 지금? 지금 갑바가 녹을 것 같아, 저거. 초메라 많이 힘들어?
아, 잠깐만.
울지마,
진짜 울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울 것 같은데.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아니야, 울지 마. 안 돼.
이건 쓰지 말자. 내가 여기서 <laughs> 지켜줄게, 해봐.
음. 아, 목 아파라.
튕겼어?
와!
낚았어?
닦았다. 아.
잘 됐네.
마, 지금 한진님이 그러는 거야?
뭐가?
뭐, 그거 장난치는 거?
한진님이.
아.
초메라!
나무도끼 만들어 온 다음에 스리슬쩍 그냥 쑥쑥 셋팔로 그냥
빨리 들어와.
미친님.
나는 일하러 갔쓰겄다.
갔어, 갔어.
응, 갔쓰겄다. 나 여기서 안 죽겠지?
간다! 따다따따따 따단.
아, 아, 가닥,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
아,
아, 맞아. 나무, 아, 여기 있다.
어,
괜찮아. 나중에 혼내면 되지.
아,
자, 열심히 일하자.
아.
근데 우리 2분 후에 끝나지 않아?
어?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어?
40분에 끝나지 않아, 우리?
55, 50, 아니, 40, 45분 아니야?
그런가? 여기 또 누가.
신이 공지해 주겠지.
그래, 신이 공지해 주겠지.
아, 다시 12지신 기지로 가볼까?
어, 잠깐만, 11신도 신인데?
어, 그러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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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는 그 사람들 신으로 생각 안 해.
아니야, 저쪽은 정부야. 아니야, 저쪽은 정부야.
맞아, 저쪽은 정부라는 사람이지 신으로 생각 안 해.
근데 이거, 사탄, 이거 코코아 미쳤는데?
코코아 그거 잘 자라더라, 되게.
너무 잘 자라는데?
너무 잘 자라, 저거. 자, 브금을 바꿔보자. 뭘로 하지? 이걸로 하자.
꼈어, 꼈어.
하... 이제야 좀 평화로워졌다. 아르코발레노 두 마리 죽이니까. 후. 자, 이제 여러분 슬슬 끝날 시간 됐네요. 마지막까지 힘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아니, 내가 방금 캔 곳이 또 자라있어.
좋은 건데 뭔가 좀 안 좋다, 저거. 잠깐만요. 좋은 건데 안 좋은 그런? 그런 느낌이야.
쫓겨났어.
거길 들어가지 말라니까?
<laughs>
그러다가 우리 나중에 저쪽에서 쳐들어온다.
아, 그래?
싸우지 마. 싸우지 말고 저쪽이 폭력하면 우리가 폭력하면 돼.
저 올라가서 수그리고 있었는데.
그러면 안 돼. 야, 민물고기 타 죽었다. 이제 민물고기 죽었으니까 이제 저건 고기가 됐을 거야.
아니야, 이제 우파우루파라고 했어.
우파루파야?
어.
엄청난데?
민물고기가 타 죽어서 우파루파가 됐나봐.
사람 봐.
그렇게 따지면 수룡이 타 죽어서 지금 우파루파가 된 꼴인데? 네, 아직 저희가요, 5마리가 더 남았어요, 아르코발레노가. 진짜 소름 돋는다. 저거를 5번이나 더 해야 돼, 우리. 야, 그리고 한 번 또 해야 돼. 아, 미치겠다.
아, 음, 음, 피곤하다.
피곤해?
음,
일하면 안 피곤해.
아,
응, 일하면 안 피곤해.
일하면 안 피곤해.
응, 일하면 안 피곤해. 열심히 일하면 돼.
광질로 다이아 코인 하나 하고 금코인 6개 벌어왔더니 더 이래?
그럴 수 있지.
응, 그럴 수 있지. 일하면 일할수록 피곤은 사라질 거야.
그리고 피곤이 몰려올 거야.
그럼.
아, 내 검에다가 인챈트 책 바르고 싶네.
안 돼.
아, 이거 너무, 너무 공간 부족하다. 이거, 아, 돌동전 버려야 되겠다.
돌동전을 버린다. 미쳤니?
음.
아니, 뭐야, 네? 뭐야, 잘못 들은 거 아닐까요? 저 돌을 버린다고 했어요.
야, 돌을 버린다 아니야. 나도 돌동전을 버린다고 한 줄 알았잖니.
아이, 절대로 버리죠.
아,
네가 정부처럼 그렇게 사치스러운 애가 된 줄 알았어. 야, 정부도 그 정도 돈은 안 버리겠다.
어이구, 참.
야, 돌동전으로 우리가 생계를 유지하는데.
어이구. 정말요?
어, 정말이야. 저 물음표분 뭐야, 저거?
물음표 분 나가.
<laughs> 저거 랜덤 아닙니까, 저거?
저거 랜덤인데요, 저렇게 하면.
우와.
진짜 이러다가 광질 캐는 속도만 더 늘 것 같아.
아니, 나 지금 코코아콩 캐는데 지금 도끼 다 하나 다 썼어.
이파 형 어디 갔다.
Get this.
네?
응?
어, 뭐야, 형 왜 롱거리야?
몰라요. 늑랑님.
네.
돈 받으러 오세요.
아, 돈 받으러 와요?
형 나한테 주고 가면 돼.
돈 벌고 올게요.
싫어.
나한테 주고 가.
아, 도끼 하나 다 썼어 지금.
45분까지 하고 바로 나갈게.
에?
여덟 번째 아르코발레노가 안 나오냐고요? 여덟 번째 안 나오지 않을까요?
원래 아르코 발레노는 실제로 7명이었는데 따지고 보면 8명이죠.
따져고 보면 14명이지, 한 명.
한 명은 그거 원래 아닌데 대신 됐어요.
잠깐만요. 이거 바뀌었다.
그러니까 따지면 8명이지.
그래서 따진 8명이지.
이거 파워레일을 어떻게 만들더라?
이거 근데 아는 사람만 아는 그런 말이야 이거는.
가일이 본 사람만 아는 사람.
어, 맞아.
내가 맨 처음 봤던 만화가 가정교사 히트맨 리보인데.
아, 저도 그렇습니다.
자, 아직 44분이네.
과일이 존재.
파워레일. 아,
파워레인저 엔진 퍼스. 그 다음에 뭔지 몰라.
아, 금 구워야겠다.
왜? 왜 그거요?
금이 필요해. 금이 필요해.
나 또 다 꽂는다는 줄 알았어.
늑랑님 어디 있어요? 돈 주러 진짜 찾아왔어요.
저요?
제가 대리인입니다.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저 지금 앞이거든요.
아니요. 어디요?
잠깐만, 아, 그냥 집으로 갈게, 내가.
집에 있었는데 아까부터.
<laughs> 그러니까 집 내가 방금 보였는데 저기.
기다려. 기다려봐, 집에 가고 있어.
아까부터 집에 있었는데.
여기 있어, 왔어.
이거 벽에 끼는 게 아르코발레노
이거, 이거,
와.
평타보다 아픈데?
이거, 이거. 한 개만 구하세요.
잠깐만요.
My money.
My money.
사이머니?
사이먼.
에구머니.
사이먼 도미닉.
My money. 도미니.
아, 야, 저 사람 이상해. 에구머니래. 마이머니라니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나? 알았어, 그럴 수 있다고 하자.
우리 신님인데. 우리 신님인데.
산, 아, 산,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저건 허용될 수 없어.
나 저거 노래 캐릭터들 저거 뭔 뜻인지 듣고 충격받았어.
지금 말하지 마.
이파님이 충격받을 정도면은 방송에 허용 안 돼.
맞아. 허용 안 돼. 그 정도면 진짜 허용 안 되는 거야, 저건.
왜요? <laughs> 왜요? 왜 내가 충격받으면 방송이 허용이 안 되는데요? 아, 네,
안 돼, 안 돼,
허용 안 돼.
진짜 어이가 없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봤자 뭐 그럴 거야. 허용 안 돼.
IM에 적을게요. 스카이프.
그 뭐지? 다이아 하나 있는 사람.
스카이프 IM에 적어놨어요.
아, 허용 안 돼, 저거. <laughs>
<laughs>
다,
허용 안 돼. 진짜로 허용 안 돼.
몰랐죠? 몰랐죠?
그, 아니, 다이아 하나 있는 사람.
몰랐게 되는데 허용 안 돼. 자야, 뒤에 있어야.
다이아 하나하고, 그, 철광석 하나 있는 사람.
네.
철광석은 하나 있어요.
네, 아마 제가 혼자 잡는 게 8번째일 것
이건 있어.
자요.
같아요. Thank you. 야, 팔아야 돼, 줘.
그럼 알았어.
아, 아니, 아니, 팔아야 된다고, <laughs> 이거. 아, 지금 내가 녹화가 끊길 뻔했어. 기다려봐.
아.
히트맨이 그거라는데 마피아라는데 뜻이.
응, 마피아야.
그래서 그쪽 마피아잖아. 마피아 조직이잖아, 그거.
네. 어,
그러니까 나 맨 처음에 그냥 마피아라길래 그냥 마피아구나 했는데 영어 배우다 히트맨?
thank you.
히트맨? 하는데 마피아라는 거예요. 아, 그 가일이 생각 바로 나더라고. 그래서 아, 마피아구나. 아, 그래서 마피아구나 하고.
지금 나한테 금코인이 7개 정도 있어.
다 내 거 아니에요?
금코인 7개 있어.
다 내 거 아니냐고요 원래. 네.
그럴 땐 가만히 있는 거야.
우리 근데 진짜 언제 끝나?
그러니까. 나도
진짜로 돈 이번 회차 벌 만큼 번 거 같은데 저.
아니요. 더 벌어요.
장난쳐요? 싸울래요?
이거 끝없이 잘하는데 이거 무슨 제카 콩나물인 줄.
아, 1분 남았대. 50분에 끝난대.
진짜 제카 콩나물인 줄 계속 잘하는데.
자, 이제 마무리하고 우리도 이제 오프닝 갈 준비하자.
잠시만, 이것만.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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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저는 다 됐는데 이미.
아마도 우리가 다음 1차에 살 수 있겠다, 다시 링.
50분! 50분! 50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농사장, 이거, 코코아콩 해야 된단 말이야.
50분, 50분, 100! 100! 50분, 100!
조용해!
네. 근데 우리 거 건물 왜 이래 초라해 보여요?
초라한 게 아니야. 이 정도도 많이 한 거야.
이라서.
내가 이거 대출 갚으면서 열심히 한 건물이거든. 솔직히 폐쇄된 건물이긴 한데.
솔직히 말해도 돼요? 거지 같아요.
맞아.
어, 맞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저쪽 너무 부자 같아요. 우린 너무 거지 같아.
그래서 우리가 거지야.
저쪽은 공무원이잖아.
아, 저 공무원.
저기는 정부잖아. 우리는 정부한테 반란하는 그지들이고. 됐니?
늑랑님 저 공무원인데 저도 절로 가야 되는 건.
자, 아씨, 뭐야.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디죠?
여기가 어디나?
됐다. 자, 이제 저쪽으로 가죠. 단체방 와야 되는 건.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보세요?
저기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원숭이, 우리의 적당히 괴롭혀요.
죄송합니다.
아, 저희
예.
애 울었잖아.
한진님 나이스 샷.
와, 진짜 저희 <laughs> 나이스라는데요? 이파님이?
잠깐만, 얘 팀 좀 풀어주세요. 저 사람이랑 더 이상 팀하고 싶지 않네요.
나이스.
자, 이 자리는 지금부터 저의 것입니다.
난 덕거다. 아.
와, 저희 요번 오늘 다이아 코인 6개 이상 벌었어요.
예.
대박입니다.
네,
어?
벌었고 썼죠, 그만큼.
대박이네요.
자, 아무튼 오늘 뭐 느나니 쪽은 어땠나요?
아, 저희 쪽은 뭐 나쁘지 않았어요.
아, 나쁘지 않았어요?
네.
보니까 아르코 발레는 실현 한번 실패했던데.
그 쉬운 걸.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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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오지마, 오지마.
한진님, 한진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 아파.
잘 봐요. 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아, 덜은 됐어요.
예, 보여요.
제 스킬의 궁금점이 풀렸습니다.
어?
보이는데요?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아니, 그 같은 팀한테는 보여요.
너무 잘 보이는데요?
같은 팀한테는 보여요.
나 안 보이는.
예, 저 그럼 이파님이랑 같은 팀인가요?
뭔 소리야. 구라치지 말고. <laughs> 자, 엔딩, 이제 엔딩 할까요?
집합 처단 안 되네.
에이, 안
네, 엔딩 하죠.
네, 엔딩 하도록 하죠.
때려주지롱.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에리어 쟁탈전, 네, 오늘 3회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회차에는 바로 초이스 배틀이 있습니다. 다들 긴장하시고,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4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 아니야.
빠빠.